오,
예쁘다.
야, 색깔 뭐야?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Good.
가평. 하이, 가평. 짜잔. 산과 하늘과 어우러진 가평 휴게소. 여기 가평 잣, 가평에만 파는 잣 마음 샌드가 있대. 밀지 말고 <laughs> 내 말 듣고.
어, 저기 있다. 가평 만남 샌드.
저기 저기.
이거 여기만 판대.
어. 일 인 내가 방금 말했잖아.
가보자. <laughs> 안 들음.
일 인당 두 박스만 판대요. 없네.
여기에 가평에 전국의 사십사 퍼센트 잣이 여기서 난대. 그래서 유명하대.
거의 다 그럼 여기 있는 거네, 잣이?
어. 짜잔! 우와, 맛있겠다.
나 이거 골드 어워드를 탔대.
가평 잣남 샌드. 아, 잣남 샌드가 아니라 만남 샌드구나.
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뜨겁지?
봐봐.
오, 뜨거워, 뜨거워.
오!
잣 콜렉션.
잣 콜렉션. 잣, 잣, 잣.
짜잔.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여기가 잣골.
잣골 닭갈비, 시장 닭갈비.
우회전입니다.
어, 잣골 시장.
고을시장.
잣골시장에서 잣 닭갈비.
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가평 도착.
짜잔.
유일. 오리지널이 제일 잘 나가죠?
네.
오리지널로 하나 주시고, 여기는 왜 잣 닭강정이에요? 잣이 뿌려져서?
가평, 네, 가평의 잣이 특산물이어서.
잣이 양념은 그냥 하는 거고 잣을 뿌린 닭강.
아니요, 양념 안 해도 잣 넣어드리고.
아, 양념에 잣이 들어간다고요? 짱 맛있겠다. 잣 하나만 먹어봐도 돼요? <laughs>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서.
감사합니다.
호두랑 땅콩 섞은 맛이다.
음.
그치?
잣 막걸리는 있을 것 같은데.
음. 여기서 그냥 다 사, 여기 근데 아이스팩 같은 게 여기 차라리 더 있으려나?
음, 있기는 있겠죠? 와우.
엄청, 엄청 쾌적하네?
와우. 어.
동네 그런 하나로마트 느낌이 아니야.
그니까.
시골 하나로, 어?
그래? 오! 지역 농 특산물이다.
잣 맛바.
잣엿. 잣바, 잣맛바, 잣을 맛보아.
<laughs> 가평 잣 맛바 칠 퍼센트. 오케이, 사자.
어, 이거 사자.
어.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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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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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저기 있다. 음료 주류.
어디? 저기 있다.
응.
발걸음 빨라진 거 봐. 우와.
평.
가평 제 상, 어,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 이렇게 많아?
잣막걸리. 근데 요게 제일 많이 먹었, 먹는 그런 거 종류인 것 같아, 그치?
응.
아이, 아이스팩 같은 건 없구나. 차가운 술을 먹겠다는 의지. <laughs> 진짜 가지가지 한다. <laughs>
이렇게 먹어야지.
가지가지 가지 한다. 가지가지 해, 진짜.
이렇게 먹어야지. 술은 차갑게.
그럼.
자라섬, 자라섬 캠핑장. 자라자.
<laughs> 귀여워.
귀엽다.
자라 닮은 자라섬.
자라. 자라 안녕.
나 어제 알았잖아.
나도 몰랐어.
자라섬에 들어갔습니다.
와.
어, 신분증 안 갖고 왔는데? 예약자 다.
예약, 나 예약 안 했는데? 예약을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여기 예약 안 했는데요. 카라반 사이트면은 앞에 차 대고 그 앞에 있는 테이블 쓰면 된, 되는 건 거죠?
네.
아, 그러면은 사이트 하나.
현장에서 할 수 있나요?
네, 당일 예약은 가능하시고요.
아, 네.
아,
오늘은 자리가 있어서 가능하실 것 같네요.
이 남도 중도가 다 합쳐서 그냥 남, 자라섬이에요?
네, 여기는 여의도 같은 섬이에요. 다 이동은 가능하시고요.
아,
차로 여기 가셔서 여기 주차하시고 여기 걸어 다니시는데 성인 남자 걸음 제 걸음으로 한 사십 분 정도
오.
아, 별로 안 먹, 안 크구나. 삼십팔.
우리 삼십오 번.
갑자기 날아가면 웃기겠네.
차워, 차워.
어, 좋아.
오.
이거, 이걸 먼저 먹게. 어, 야, 막, 야, 막걸리 냄새.
이거 바닥에 내려놔. 바닥에 내려놔.
어. 어.
그러니까 봐봐. 우리의 가평 잣 콜렉션.
콜렉션.
<gasps> 비주얼. 우리 술 소개를 안 했잖아.
아! 잣막걸리.
따단.
따단, 따단.
가평 잣 생막걸리.
생, 생, 가평 생, 아, 잣 생막걸리.
몇 도예요?
이거는 육 도.
육 도.
육 도고, 잣이 영 점 일이 퍼센트 들어있네? <laughs> 민망.
민망. 하하.
아이스팩에 담겨서 시원해.
아, 미쳤다. 아침 햇살 같잖아.
자, 짠!
짠!
잣맛이 나는 것 같아.
어, 잔 맛이 조금 나.
내가 잣을 먹어서 그런가?
아니야, 잔 맛이 나.
나? 원래 막걸리가 구수한데 더 고소한 것 같아.
견과류 막걸리 느낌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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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잣을 조금 띄워 먹어볼래요?
아, 좋아.
요거 요거.
야.
응. 원래 수정과에 이렇게 잣 올려 먹잖아.
아,
이렇게 세 개 예쁘게.
귀여워.
이게 진짜 찐 잣 막걸리지.
안주 먹어보자.
역시 잣이랑 잘 어울리는데? 난 닭강정부터 먹을래. 어때?
근데 사실 이거는 잣 맛이 나는지 모르겠어. 잣 설탕만 들어간 거라서 잣 안주로는 맛은 너무 맛있는데 잣과 잣 컨셉은 안 맞아.
그래? 응. 음. 이것도 잣맛이 막 나진 않다? 근데 일반 닭강정보단 고소해.
음. 그래?
그건 나는 건가?
아까 전에 한약맛 난다 그랬는데?
아니, 한약맛 안 나.
나 술 먹고 싶었나 봐.
잘 먹네 아주.
너무 맛있다. 나 지금 잣막걸리랑 잣 씹었어.
어때?
완전 잣막걸리 맛 나지?
그치? 근데 어울리지 않아?
어.
여기에 토핑으로 몇 알 올려줘도 좋을 것 같아.
그러게 아이디어 상품인데?
응.
여기 이렇게, 이렇게 번들로 달아가지고 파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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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끼워 먹으세요. 이렇게.
그니까. 원래 그 맥주에 막 땅콩 이런 거 묶어서 팔잖아.
여기다 아이디어 의뢰해주자. 여기다가 잣.
아니, 우리가 해야지.
아.
<laughs>
<laughs> 이거는 육, 똑같은 육 퍼센트인데 잣이 영 점 일오 퍼센트 들었어. 좀 더 들었어.
아, 영 점 영삼 이겼습니다.
어, 이겼습니다.
네, 이거 얼른 마시고. 이거 잣 토핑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거 마시고 마지막에 잣이 씹히잖아.
어.
식감도 좋고 막걸리 맛이 더 살아.
음. 구수해져.
응.
어, 색깔도 조금 더 진한 것 같은데?
색깔 비교해보자.
색깔이 좀 더 진해.
조금, 조금 더 진해, 조금.
어.
짠.
짠.
얘가 더 구수한 냄새 난다?
어, 그러게.
그치? 완전 진한 냄새 나지?
영 점 영삼 차이가 큰데? 맛은?
살짝 상큼해.
그래?
어.
그러게, 장수 막걸리에 가깝네.
그치?
소성주 장수 막걸리 요런 가라네.
응.
같이 먹으면 안 돼?
음, 먹었어. 안에 우선 이렇게 생겼고요.
음. 근데 나 이거 흰색 카라멜 아닌 것 같아.
카라멜 아니야. 이 갈색 카라멜이고 안에 잣이 있고 이거 살짝 마시멜로 녹인 거?
아, 진짜?
먹으면 무슨 비슷한 맛 생각날 거야. 뭐 있어 이런 거.
근데 이거 겉에는 완전 버터링이다.
그런 거야. 그래 그래.
버터링이다, 이거.
그런 거. 잣 보여줘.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이 흰색이 근데 생크림인가?
어머, 어머, 우리 텐트, 우리 텐트.
<laughs> 나 눈 아파. 눈에 뭐 들어갔어. 아파. 아, 나 눈에 가시 같은 거 들어갔어.
어떡해. 어머, 어떡해, 어떡해. 뭐야, 뭐야.
야, 미쳤나 봐.
이거 발로 밟아봐요, 얼른.
근데 너무 맛있다, 이거.
아, 진짜. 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뭐야, 뭐야? 미쳤냐고.
너무 웃기다.
이게 무슨 일이야?
왜 힘들지?
아, 진짜 힘들어. 음,
뭔 맛이야?
잣맛. 이 중에서 잣맛이 제일 많이 나.
아, 진짜?
음.
아이씨, 생쇼를 한다. 근데 난 이렇게 생쇼하는 사람이 좋아.
<laughs> 좋아하지 마. 해드릴게요.
기다려. 아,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 야, 시원해.
다시 돌아오니까 맛 차이가 확 느껴진다.
응.
탄산이 거의 없는 느낌이네.
진짜 없어.
어.
근데 나는 확실히 탄산 있는 게 낫다.
나도.
야, 똑같은 양을 이렇게 다른 속도로 먹어줘야 되겠니?
근데 우리 지금 막걸리 세 명 다 먹은 거야?
응.
뭐야? 왜 이렇게 금방 없어져? 뭐야?
자기 마시려고 나 이만큼 주는 거 봐.
근데 이게 끝이야?
응. 아, 그렇네. 무슨 막걸리가 이렇게 빨리 달아.
오! 막걸리 수호천사. 응.
수호천사라고?
나 막걸리 시켰어.
근데 이거 어떻게 접는데? 응? 어떻게 접는데?
아까 방법 써있잖아. 아, 저기 써있어. 저기, 저기, 저기. 안 떨어지는 거 같은데?
잠깐만, 이거 가, 가만히 잡아봐요.
어, 어, 어.
이렇게 잡고 반만 뒤집시다.
어.
으, 안 돼, 안 돼. 여기 나한테 와. 안 돼, 안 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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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맞아.
진짜? 아, 여기 있네, 손.
여기 있다. 대박.
아, 이거네. 야, 저, 저, 야, 목숨을 다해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힘들어.